곧 출발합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 제삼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 이 번 실버햄튼과 그 한가운데 바깥쪽에서 구 번 베스트 천상이 빠르게 앞서 나온 채 단독 선두입니다. 외곽에서는 오랜만에 출전하는 박태종 기수와 함께 십사 번 탑 퀄리티가 바깥쪽에서 안쪽에 있는 구 번 베스트 천상과 함께 이 위로 올라섭니다. 그 뒤쪽에서는 빠르게 외곽에 십 번 아라크 트윈, 그리고 안쪽에서는 사 번 본투 글로리 사 위, 이렇게 네 마리가 앞선 채 선두그룹, 그 뒤쪽에서 따라붙는 칠 번 피케이 로드와 안쪽에 이 번 실버햄튼, 그리고 그 뒤에서 오 번 과천 신세계까지 이렇게 여섯 마리, 일곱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반마신차 선두인 구 번 베스트 천상, 바깥쪽 십사 번 탑 퀄리티 두 마리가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안쪽 선두 구 번 베스트 천상과 바깥쪽 십사 번 탑 퀄리티 두 마리 직선적으로 먼저 접어들었고, 삼 위는 사 번 본투 글로리와 바깥쪽 만만치 않은 걸음으로 십 번 아라크 트윈도 바깥쪽에서 안쪽 사 번 본투 글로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선두 구 번 베스트 천상 이번 경주 데뷔전입니다. 안쪽 구 번 베스트 천상과 바깥쪽 십사 번 탑 퀄리티, 그리고 외곽에서 빠르게 올라서는 칠 번 피케이 로드와 함께 안쪽 오 번 과천 신세계도 안쪽에 있는 구 번 베스트 천상과 십사 번 탑 퀄리티 그 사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삼 번 파이어로드가 종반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삼 번 파이어로드 그 뒤에서 세 마리 한데 뭉쳐서 십사 번 탑 퀄리티, 팔 번 페더러라이, 그리고 안쪽에서는 빠르게 올라섰던 말, 이렇게 세 마리가 이, 삼, 사 위권을 두고 경쟁을 벌였습니다. 막판 종반 선두는 삼 번 파이어로드였습니다. 직선주로 초반까지만 하더라도